양자 컴퓨팅이 현실이 된다면 우리가 아는 기술 판도는 완전히 뒤집힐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기술의 최전선에 있는 미국 기업 아이온큐에 대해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로벌 경제 및 기술 트렌드. 2025년 2분기 현재 세계 경제는 고금리 장기화 속에서도 AI, 반도체, 친환경, 그리고 양자 컴퓨팅이라는 차세대 기술에 대한 투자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IDC에 따르면 양자 컴퓨팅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48% 이상 성장하여 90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미중 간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며 미국 정부는 AI, 반도체뿐 아니라 양자 기술에 대해서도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환경은 양자 컴퓨팅 기업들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온큐 기업 분석. 아이온큐는 2015년 메릴랜드 대학교 연구진과 듀크 대학교의 공동 연구를 기반으로 설립된 양자 컴퓨팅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 기반 양자 컴퓨터를 상용화한 세계 최초의 기업 중 하나로 IBM, 구글, 아마존 AWS 등과는 다른 기술 방식으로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기술 방식은 초전도체 기반이 아닌 이온 트랩 방식으로 양자 비트 간 간섭이 적고 안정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제품 종류로는 IonQ Aria, IonQ Forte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실적 및 재무 상태. 2025년 1분기 기준 매출 전년 대비 77% 증가, 현금 보유액 약 4억 3천만 달러, 부채 비율 낮은 수준으로 재무 안정성 확보, R&D 투자 매출의 약 50% 이상, 미래 성장성에 집중 투자. 이는 적자기업이라는 프레임을 넘어서서 고성장 혁신기업으로서의 포지셔닝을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경쟁력 및 리스크 요인. 강점, 세계 유수의 클라우드 기업들과의 제휴, 기술력에 기반한 양자비트 품질 개선, 정부 및 방위 산업체와의 협력 가능성, 리스크, 기술 상용화까지의 시간, 적자 구조의 지속 가능성, 시장의 기대 대비 실적 미달 가능성. 다섯 번째, 투자가치 및 결론. 아이온큐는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팅의 미래 가치에 베팅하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전략적 포지셔닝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만약 AI, 반도체, 자율주행 같은 4차 산업 메가트렌드에 이미 올라탄 기업들이 현재라면 아이온큐는 미래의 엔비디아 혹은 TSMC가 될 가능성이 있는 작은 씨앗입니다. 단기적 성과보다는 5년 이상의 시간을 가지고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양자 컴퓨팅 기술의 현실성과 그 안에서의 아이온큐의 위치를 냉정하게 조명해봤습니다. 이코노센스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고급 투자 인사이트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